안녕하세요, 유서진입니다. 야, 자, 제가 어떻게 게임하는지 방법을 알아가지고, 그리고 제가 데스볼을 하고, 그리고 로블록스를 해요. 자, 로블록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랄랄랄라, 기대돼. 자, 여러분들, 저 검, 이거, 알 수 없는 복구이긴 한데, 그래도 고수예요. 야, 이거, 녹화 이거 시작하고, 녹화 시작한 게 처음이거든요. 게임 키면서. 이거 진짜 인생 처음 알았어요. 야, 예, 보이죠? 누가 승리했어? X 뭐 어쩌고저쩌고 그 녀석이 승리했다. 가자. Let's get it! 이거 다음에는 제모타 이런 거 해볼게요. 그냥 일단 처음부터 얼을 붓기야. 개꿀. <coughs> 제가 최근에 감기 같은 거예요, 원래. 아, 따가워. 아, 따가워. 아, 따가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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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야, 이 뭐야, 얘. 원래 아우, 씨, 아파. 지금 피가 한 칸밖에 없거든요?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. 야, 호야! 야. 아니, 씨, 아, 손 떼고 있었어. 야, 죽을 뻔. 야코 구독했어요? 야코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긴 한데, 꿈의 악마라는 그 유튜브 채널도 있어요. 시간 되면 구독, 그리고 저희 채널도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. 야, 능력 별것도 아닌데 이걸 죽네? 야, 이걸 죽네, 진짜? 얘는 왜 이걸 죽는 거야? 아, 야, 이걸 죽네. 하, 야, 지금 5분, 지금 녹화를 5분 정도 이렇게 했거든요. 뭐야, 얘 머리야. 얘 머리 왜 이래? 뉴비 안에 뉴비가 있는데? 내가 좋아하는 토티면스 경기장. 호야. 여러분도 로블록스 하세요? 로블록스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발. <coughs> 아씨. 죄송. 욕 나와서. 아! 아, 이걸 주네. 보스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지? 야, 난 여기로 가진 않고, 어디로 가야 되나? 여기로 갈까? 아니면 여기로 갈까? 아니, 나 여기 하고 저기 하고 싶은데 왜 자꾸 해. 아, 진짜. <coughs> 아, 기침을 하네. 아야, 잠깐만. 오케이. 오, 얘는 벌써부터 이런 능력을 쓰네. 얘는 벌써 열받았는지 왜 이런 능력을 갑자기 쓰는 거야? 열받았나? 코볼록스? 얘 코 없는데 왜 코볼록스라고 하는 거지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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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케이. 오케이. 안돼, 안돼. 오케이, 오케이. 안돼. 플레이어 한 명 죽었어. 죽었어. 코볼록스에 코 없는데 왜 코볼록스라고 하는 거야? 아, 맞다. 또 가고 있어. 아, 아, 네. 아.
이거 이번 판 이제 그 촬영 끝내야 될 것 같은데, 그냥 이번 판만 다 하고, 아니 이걸 왜 주는 거야. 이번 판만 끝나고 녹화를 끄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아, 충전한 걸 깜빡했구나. 그럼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